아, 오해하지는 마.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임상시험도 결국 몸 팔아서 돈 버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사전적 의미로는 이쪽이 더 가깝지. 임상시험 자체가 페이가 세. 그런데도 당시 다른 임상시험들보다 시급으로만 따져도 십 배 이상 페이가 센 게 있었어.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 그만큼 더 위험할 거란 건 알고 있었어. 뭘 어쩌겠어. 당장 돈 필요했는데 그거 신청하면 급한 건 다 해결되니까 바로 신청했지. 그래도 그 당시엔 이게 진짠가 하고 긴가민가 했어. 왜냐면 다른 시험들과 달리 장소를 안 알려줬어. 실험 진행 회사도 엘버스트림 메디칼 케어였던가 생전 처음 들어보는 곳이었고 금액 자체도 너무 현실적으로 와닿지가 않았지. 그래서 홈페이지 글 보고도 장난인가 싶었지. 선입금 들어오고 집 앞까지 커다란 봉고차가 픽업하러 오더라고. 그제서야 아 진짜구나 실감됐었지. 장기 매매인가 의심도 했어. 무슨 깡이었는지 설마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은 없겠거니 하고 그냥 올라탔지. 그들은 나를 데리고 어딘지 모를 외진 산속으로 향했어. 일부러 그러는 건지 차는 한참 동안 산길을 헤매며 빙빙 돌더라고. 아 씨발 장기 털리는 건가 싶을 때 숲속의 병원, 연구실 같은 곳에 도착했어. 건물 앞은 군인들이 총을 들고 지키고 있었고 전기 철조망이 쳐져 있었어. 뭔가 이상했어. 아니 거기서는 존나 쫄렸어. 내가 봤던 후기들하고는 달라도 너무 달랐어. 장기간 숙박하면서 지내는 건 알고 있었어. 하지만 보통 대학 병원 같은 데서 숙박하면서 지낸단 말이야. 어쩔 수 있나. 내가 선택한 일인걸. 통장에 돈은 입금됐고 처음부터 어느 정도 각오한 일이었어. 이제 와서 물릴 수는 없었으니 그냥 들어갔지. 다행히 안에는 나랑 똑같은 실험 참가자들이 많이 있더라고. 조금은 안심했어. 군인들 통제하에 소지품 검사에서 휴대폰 같은 전자기기를 싹 다 걷어가더라. 사람을 아주 알몸을 만들어가며 검사하는데 몇몇 놈들은 소리 빽빽 지르면서 개겼어. 관리자가 지금이라도 돈 다 내놓고 돌아가도 된다고 하자 찍소리도 못하고 입 싹 닫았지. 여기 온 놈들이 정상적인 놈들이겠어. 나랑 똑같지.
검사가 끝난 우리는 마치 독방에 수감되듯 한 명씩 개인실을 배정받았어. 크기도 꽤 커서 거의 원룸 크기의 방이었어. 심지어 안에는 화장실도 있었고 평범한 실험은 아니란 느낌이 팍팍 들었어. 내가 아무리 빡통이라도 그렇잖아. 비용을 아끼려면 효율적으로 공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해야 하잖아. 신약 만드는 이유가 뭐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이 새끼들은 돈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어. 우려했던 거랑 다르게 그 뒤의 과정은 평범했어. 매일 약물을 투여하고 경과 체크하고. 이놈들 약물 하나는 제대로 만든 건지 부작용 하나 느껴지지 않더라. 단점이라면 인터넷 안 되는 거. 대신 콘솔 게임기 같은 거는 방 안에 있더라. 식단이나 금연 이런 게 통제되긴 했는데 그건 뭐 임상시험에서 당연한 거니까. 하나, 특이사항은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를 못하게 막더라고. 별거 아니었어. 여기에 걔네랑 수다 떨러 온 거 아니니까. 다시 볼 인간들도 아니고 이대로 꿀 빨고 나가나 싶었지. 하지만 기이한 일은 현실이 아닌 꿈속에서 일어났어. 매일 그곳에서 똑같은 꿈을 꿨어. 모든 꿈은 뛰어올랐다 떨어지는 꿈으로 끝나. 꿈속에서 내가 밟는 땅이 갑자기 스프링으로 변해. 그곳이 학교든 집이든 운동장이든 튀어오른 나는 다시 땅으로 착지하지. 하지만 땅은 나를 다시 똑같은 위치만큼, 아니 점점 높게 위로 튕겨내. 꿈속에서 나는 멈출 수 없어. 처음에는 여기서는 떨어져도 안전하다 싶은 높이에서 점점 더 높은 위치로. 그래서 나중에 가면 이렇게 생각해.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죽는다. 그때가 되면 지면이 다시 한번 스프링이기를 나는 기도했어. 그게 뭐 별거라고 생각할 거야. 나도 그랬어. 긴장해서 예민하니까 그깟 꿈이 뭐 별거라고 생각했지. 아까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 못하게 막았다 했잖아? 입을 완전히 막은 것도 아니니 슬금슬금 이야기가 도는 건 어쩔 수 없었어. 놀랍게도 그곳 사람들 모두 똑같은 꿈을 꾸고 있더라고. 그럴 때면 항상 고함 소리와 함께 시설 관리자들이 다가왔지. 아, 그 인간들 그땐 대체 왜 저 지랄인가 싶었어. 그도 그렇잖아. 첫날 신체 검사할 때 눈에 쌍심지 켜고 대들던 놈들한테도 안 저랬다고. 어이없게도 고작 그것 때문에 방 밖으로 외출까지 통제하더라고. 고작 다른 사람들하고 말 나누는 것 때문에 말이야. 그 뒤로 다들 아무 말도 안 했지만 사람들 얼굴엔 불안한 낯빛이 가득했어. 당연한 거였어. 나도 그랬어. 그냥 다들 버티던 걸 거야.
고작 이 주 남았으니까 설마 이 주 사이에 뭔 일이 터지겠어? 조금만 더 참고 나가면 이제부터 사람답게 살 수 있으니까. 일은 그 뒤에 터졌어. 그날도 똑같이 떨어지는 꿈을 꿨어. 나는 뭔가 섬뜩함을 느꼈어. 왜 꿈에서 귀신에게 쫓기거나 할 때 있잖아. 이것이 꿈이란 걸 알고 있음에도 필사적으로 도망치는 거. 나는 이게 꿈이란 걸 아는데도 그 미칠 듯한 불안감을 지울 수 없었어. 떨어지면 안 된다. 위로 올라가면 안 된다. 필사적으로 꿈을 컨트롤해 보려고 했어. 하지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지면은 나를 허공으로 밀어 올렸지. 그때였어. 커다란 나무가 하나 보였어. 아직 내 몸이 그다지 높게 떠오르지 않았을 때야. 나는 온 힘을 다해 나무에 매달렸어. 그 뒤에 눈을 질끈 감았지. 나무는 나를 떼어내고 싶었던 건지 마구 흔들렸어. 나는 그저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단 생각뿐이었어. 제발 이 악몽에서 깨어나기를 바라며 억것 같은 찰나를 버텼었지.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나는 그 악몽에서 깨어났어. 소리는 한 번만 들리지 않았어. 쿵쿵거리는 소리는 건물 전체에서 계속 울려 퍼졌지. 외출금지고 뭐고 알 바 아니었어. 공포에 젖은 나는 곧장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어. 바깥으로 나가자 사람들이 모두 죽어 있었어. 그것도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은 듯 보였어. 나는 당장 그 상황이 공포스럽기보단 이해가 안 갔어. 이 건물의 층고는 높게 쳐줘도 고작 삼 미터 정도야. 지면으로부터 천장까지 잘 쳐봐야 삼 미터라고. 그런데 그 안에 있던 모든 참가자, 연구원, 심지어 군인들까지도 방금 난 소리며 죽은 모습이며 마치 높은 곳에서 뛰어내린 것 마냥 산산조각이 나 있었어. 상황 파악을 해보려고 해도 다 죽어 있는데 뭘 할 수가 있던가. 그저 뒤이어 밀려드는 공포감에 밖으로 뛰쳐나갔지. 입구를 지키던 군인들도 똑같은 모습으로 죽어 있었고 굳게 닫혀있던 철문은 무언가에 찢어발겨져 열려 있었어. 다행히도 죽은 군인 품에서 열쇠를 찾아 레토나를 타고 밖으로 나갔어. 어둠 속에서도 그 미로 같던 산기를 터질 듯한 심장을 움켜쥔 채 빠져나왔어. 한치 앞만 집중하며 운전하던 때 저 멀리서 불빛 같은 게 보여오더라고. 두려움에 덜덜 떨면서도 참 머리는 잘 돌아갔던 것 같아. 누가 봐도 내 차림새에 레토나를 타고 있으면 수상히 볼 거 아니야. 도시의 불빛이 보여올 때쯤 차에서 내려 걸어서 도시로 향했지. 그 뒤에는 어디 가서 이런 이야기 꺼내지도 않았어.
그저 열심히 살았지. 다행히 누가 나한테 찾아오거나 하진 않더라고. 지금은 더 이상 돈에 쪼들리지도 않고 나름 잘 살고 있어. 하지만 시간이 흘수록 내 안에선 공포가 옅어지고 다른 감정이 피어났던 것 같아. 그날의 꿈을 다시 한번 꿔보고 싶었어. 루시드 드림이라던가 꿈 컨트롤이라던가 여러 방법을 써봤지. 수없이 뛰어올랐다 떨어지는 꿈을 꿨지만 그때의 느낌은 나지 않았어. 대체 내가 이제 와서 왜 이 지랄일까 생각해봤어. 그냥 궁금한 것 같아. 그날 거기 있던 다른 사람들은 모두 그게 뭔지 알 수 있었을 텐데 나는 평생 그걸 모른 채 살아가야 해. 공포가 세월에 마모된 지금 나는 단지 그게 너무 궁금해. 그리고 지금에서야 방법을 찾은 것 같아. 그 꿈을 다시 꾸는 건 거창한 방법이 아니었던 거야. 그저 이 이야기를 하는 것. 왜 그들이 우리가 대화하는 걸 막았는지 이제는 알겠어. 그저 이 이야기를 남들에게 계속하고 퍼뜨리는 것. 이걸로 그 꿈을 다시 꿀 수 있고 그것을 다시 불러올 수 있어. 나는 이제 진실이 보고 싶어졌어. 그날 모두가 눈을 뜨고 마주할 때 나 혼자만 겁에 질려 외면했던 것의 실체를. 겁쟁이가 이제서야 용기를 낸 거지. 이게 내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야.